Global Atomy. What's in sight?
2016년 6월에 오픈한 애터미 필리핀 법인. 법인 사무실에 들어서자 가장 먼저 보이는 것은 애터미가 자랑하는 절대 제품. 하지만 필리핀에는 이 제품들에 대해 남다른 스토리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오픈 당시 무려 3개월이나 지난 후에야 제품 판매 허가가 나왔다는 것. 오픈 이후 어려움도 있었지만 회원들, 직원들 모두 필리핀 국민들의 성공을 위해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사무실을 들여다보니 직원들이 굉장히 분주한데요. 바로 다음 날 애터미 필리핀의 첫번째 석세스 아카데미가 있는 날입니다. 직원들과 자원봉사 회원들 모두 손발 척척. 성공적인 첫 석세스 아카데미를 위하여 늦은 새벽까지 열심입니다. 드디어 애터미 필리핀 첫번째 석세스 아카데미의 날. 약 1,200명의 회원분들이 기대에 부푼 마음과 함께 행사장으로 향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그런 간절함을 갖는다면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부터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정말 내 인생을 멋지게 한번 살아보겠다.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는다면 얼마든지 해낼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여러분 성공해 보시겠습니까?
Are you going to join with me to the success?
네, 멋지게 성공해서 여러분들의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I really do wish.
When they're shining on my life, I could see a better day. I won't let the darkness in. What a journey it has been. What a journey it has been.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애터미 말레이시아. 필리핀과 마찬가지로 첫 번째 석세스 준비가 한창입니다. 첫 석세스이니만큼 한국, 대만, 태국에서 도움을 주러 왔는데요. 첫 석세스의 설렘과 떨림. 직원들과 자원봉사 회원들이 힘을 합쳐 세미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리고 내일 1박 2일로 치러질 세미나 준비가 끝났습니다.
절대 제품, 절대 가격, 그리고 마케팅 플랜. 모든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객관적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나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모든 것은 자기에게 달려 있습니다. Everything is up to you and everything is up to me.
한국어, 영어, 중국어, 말레이어까지 다양한 언어들로 진행되는 말레이시아 석세스. 다른 해외 석세스와는 조금 다른 세미나가 진행됩니다. 노력의 결과를 볼 수 있는 승급식에는 Sales Master 304명, 다이아몬드 마스터 49명, 6명의 샤론 로즈 마스터가 승급하였습니다. 꿈을 향한 말레이시아의 첫걸음. 모든 애터미 가족들이 응원합니다.